음, 두 배로 한번 가봅시다.
Az a lényeg, hogy eljössz ide pont szembe van a izé, a, a mi az a patkányok, oda át tudsz menni kettes metróval.
두 배로. 저기도 왔다 갔다. 아, 나중에 정말 그러니까 페이스북에 다 올려놓고 나중에 내 거 보면서 즐기면 될 것 같아. Thank you, Facebook. You helped me a lot from time to time. 난 여- 이쪽이 저쪽보다 더 좋은데? 분위기가 있어, 일단은. 캐리어는 못 끌고 다니겠다, 근데. 좀 위험하다. 손 자꾸 넣기려면 안 된다. 손 빼야지. 네. 빠지면 그냥 사요나라인데. 응. 대충 야경 요 정도 했으면 거의 뭐 이제 만족할 만큼 다 사실 찍은 거니까, 오늘 아까 day, daytime 거 넣, 올려놨으니까, 이 night time 요거, 오늘 이거 하면 사실 이제 부담은, 부다페스트는 이제 영상에 대한 부담은 없어, 사실. 이거 부담 갖고 찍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행 기록을 남기려고 노력하고 있었던 거라서 뭔지 모르겠지만
A to są te ptaki.
정말 어디, 어딘가에서 다음에 어디 뭐 베트남이나 가, 가, 갈 때는 짐벌 좀 조그만 거 아니면 그 좀 너무 큰 카메라는 부담스럽다고 그러더라고요, 유튜버 분들도. 그런 거 말고 왜 조그만 거 그거 제가 옛날부터 봐둔 게 있거든요. 그 마침 작년인가 한번 나왔었는데 그거 한 육십, 육칠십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세트로. 그래가지고 그걸 하나 사서 또 아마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나 하여튼 뭐 될 거야 아마. 뭐 카드 할 때 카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 되니까. 카드 넣었다 뺐다 귀찮으면 여기 뭐야 유에스비 이걸로 해서 하면 되니까. C타입 껴가지고 마침 있어 그게. 유에스비로 C타입 넘어가는 게 어디선가 어느, 어느 휴대폰인가에서 받았어. 아니 앞에 해도 되겠다. 어, 옆으로 하니까 나도 불편하고 잘 안 되고 그랬던 것 같아. 두 배속, 두 배. 한 화질이 좀 안 좋은가? 뭐.
명동. 음, 좋다. 옛날 어디 어렸을 때 강가에 놀러, 아니 바닷가에 놀러 간 기분이다. 바닷가에 놀러 가서 한밤에 친구들하고 잠깐 어디 걸을 때 그런 느낌? 조용한 느낌? 사람 많이 없고 약간 좀 다운되면서도 기분 좋은 느낌? 좋네. 이제 부담 없이 이제 어디 가가지고 맥주 한잔 마시면서 화박이나 있으니까 오늘도 마찬가지고 내일도 저기 뭐야, 아, 마이클 만나서도 좀 부담이 적죠. 뭐 아침 여덟 시 반에 밥 먹는 게 좀 그렇지만, 아이 뭐 호텔 조식, 나는 태국에서도 호텔 조식 신청해두면 보통 그 정도 너무 늦게 가면은 막 남은, 남은 거 처리해야 되는, 응? 잔반 처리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보통 여덟 시 한 좀, 좀에서 가요. 열 시까지 breakfast면. 그러니까 뭐, 막 빠른 것도 아니야. 맞아, 보면. 저기 배. 이 다음 여행은 내가 베트남 종단 한번 해야겠어요. 음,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베트남 말도 좀 하고 하니까. 뭐, 솔직히 친구들이, 친구랑 같이 가면 좋겠지만, 어, 그럴 만한 친구가 없어요. 솔직히 한 달씩이나 뭐 어렵지. 네, 혼자 가는 수밖에 없어. 결국에는. 이러다. 아, 유튜버, I'm not a YouTuber. <laughs> 응. I'm not an YouTuber가 되나? 유튜버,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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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 U, A, E, I, O, U. I'm not an YouTuber가 되나?
You see this tram number two? Have you heard about this in your You don't take the bus for sightseeing, like this here sightseeing bus.
이게 지금 밑에가 바, 자갈길, 아니요, 뭐야, 벽돌길이라 그런지 좀 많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냥 걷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좀 울려. 우리가. 그래가지고 그때 엘지에서 뭐 휴대폰 그 자체로 막 그 짐벌 약간 기능이 있는 카메라에 달려있는 게, 그거를 내가 살라고 했었는데, 그 지금도 구하고 싶은데 못 구하, 뭐 없네? 응? 엘지 그거. 그 이름이 뭐였더라? 나한테, 나한테 딱이다 생각했었거든요. 좀 위로 올려가지고 옆으로 꺾어가지고 갖고 다니는 거. 음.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어, 화면은 좀 시커멓게 나오네. 그러니까 직접 보는 것보다. 옛날에 우리 마누라랑 파리에서 걸을 때 그런 것들을 사진으로 안 찍었나? 사진 그때 그 왜 후지 그거 즉석 카메라 가져가가지고 많이 찍었는데 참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다 망하고 <laughs> 다 망하고 스마트폰이 뭐. 그럼 이 다음은 어떻게 진화될까? 이제는 웬만한 중저가도 뭐 기능이 정말 웬만, 웬만한 거 다 돼서 어우 뭐 물 튀겨. 어? 여기는 좀 일찍 시간에는 뭐 팔고 그러나 보네. 그러니까 컴컴해. 이렇게. 무섭게. 아, 여기 정말 여기 정말 그거 바닥 그 강가에 놀러 가가지고 밤에 친구들하고 놀러 가는 느낌? 어디? 걸어가는 느낌? 그런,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 신선한 느낌이네. 아, 여기 정말 그저 저거 지금 그건 아니구나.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on board. Please start the preparations and wait one and a half hour. In addition to these purpose, you can start looking at the Mediterranean light into the full and the visit the lights. For the G B guest
부다페스트는 다시 와, 와도 와봐야겠어요, 나중에. 아니 뭐 당장 또 뭐 한 몇 달, 몇 달 뒤에 온다는 얘기가 아니라 십 년 뒤에? 음, 십 년 뒤에? 그때도 아직도 내가 살아있다. 어? 그런 느낌을 받기 위해서. I feel alive로 하기 위해서. 십 년 뒤에. 그때는 혼자 오지 않고 누구랑 같이 와서 내가 안내해주면 좋을 텐데. 우리 마누라 하고 헤어졌거든요. ex-wife가 돼서 아직 페이스북에는 그냥 우리 돼 있는데, 나는 집사람이 먼저 페이스북에서 그거를 이렇게 뭐 떠나기 전까지는 내가 먼저 막 이렇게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음 그냥 이렇게 놔두고 있어요.
놔두고 있어. 뭐 친구고 지금은. 어, 좋은 친구고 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의리 있는 친구예요. 아주 의리 있는 친구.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마누라는 섭섭할 거야 아마. 의리 있는 친구라 그러면. 혼자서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하고, 뭐 결혼에 대해서는 내가 잘못한 게 많을 거예요 아마. 우리 엄마가 하는 말이 맞아. 외롭게 했을 거야 내가. 우리 아버지 닮아서 내가 그건 맞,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외롭게 했을 거야. 음. 저도 의리 있는 사람인데 여자한테 막 여자를 막 사랑하고 뭐 이런 사, 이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저도 의리, 의리 있어요. 저도 이렇게 뭐 내 입으로 얘기해서 그렇지만. 음. 저게 뭐지? 저게 저쪽이 부다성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게, 아, 저게 부다성이네. 그리고 아까 좀 저쪽에 있는 거는 무슨, 저건 무슨 성당인가 보다. 예. 이게 어저께 어, 갈 때 뒤편 나온 게 저, 저 모양이 부다성이네. 저게 뭐야? 오른쪽에 있는 게 뭐지? 나중에 취재, 지도 한번 봐야겠다. 아, 이 정도 했으면 좀 위쪽으로 이제 걸어가면서 갈까? 슬슬? 음. 부다성 나오고 국회의사당도 지나갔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서 왼쪽으로 빠질까요? 좀? 시내 쪽으로? 더 가야 되나? 아, 인터컨티넨탈 호텔 저기 있네. 자, 일단 요것도 한 십일 분 넘었으니까 요쯤에서 한번 부다성을 바라보면서 한번 커트하고, 부다성을 바라보면서 한번 커트하고.